그러면 우리 구십팔 페이지에 적용을 보도록 합시다. 그쵸? 이걸까? 자, 우리 조선 후기 사설시조 우리 저번 주에 간단히 봤었는데 한 번 더 볼게요. 자, 우리 조선 후기의 사설시조다라고 했어. 자, 그래서 우리 조선 후기가 되면서 어, 서민들의 의식 수준이 크게 성장하고 그리고 신분제가 막 흔들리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평민들이 시조라는 거 뭐 양반만 쓰는 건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사설시조라는 걸 쓰기 시작해요. 우리 시조는 언제 나왔다고 그랬지? 고려시대에 시작했고 오늘날까지도 쓰여지고 있는 우리 고유의 정형시라고 했고 시조의 가장 기본적인 형식을 잘 지키면서 쓰는 시조를 평시조라고 부르는데 평시조보다 조금 더 여유롭게 두 구 이상 늘어나 있는 형태를 사설시조라고 불렀고 사설시조는 일반적으로 평민들이 많이 썼고 그래서 누가 썼는지 알려져 있지 않은 작품들이 대다수다. 특히 평민들이 쓰다 보니까 자신들의 어떤 진솔한 감정이나 이런 것들을 잘 표현해냈고 그래서 되게 해학적이거나 혹은 지배계층을 비꼬는 풍자적인 이런 시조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럼 우리 시조 내용을 먼저 보시면 우리 여기, 여기가 초장, 중장, 종장이라고 했고 자, 사설시조라고 할지라도 종장의 첫 번째 음보는 세 글자로 고정이 되어 있어요. 첫 번째 음보는 글자 수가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건드릴 수 없어요. 세 글자. 자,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것들을 다시 정리해보면 두꺼비가 파리를 물고 두엄 위에 치달아 앉아, 치는 위를 뜻해 위에 올라 앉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두꺼비가 파리를 물고 있죠. 자, 두꺼비는 파리를 잡아먹지. 자, 그래서 두꺼비는 파리보다 센, 자, 그리고 약한 애를 괴롭히는, 자, 이런 탐관오리를 뜻한다고 볼 수 있어. 탐관오리. 자, 그럼 탐관오리가 괴롭히고 쪽쪽 빨아먹는 요런 존재는 누구? 백성이죠. 힘없는 백성. 자, 얘가 올라앉아 있는 곳이 어디야? 두엄. 두엄 뭐라고 되어 있어요? 거름입니다. 거름. 자, 지피나 풀, 가축의 배설물 따위를 썩혀서 만든 거름더미. 자, 우리 조선시대에는 특히 양반들은 돈과 관계된 것들을 제일 추하고 지저분하게 여겼다고 했어. 그러면 이 썩은 거름더미는 뭐냐? 두꺼비가 파리를 쥐어짜서 빼앗아 놓은, 그러니까 부정한 방법으로 축적한 자기 재산, 자기 재물이라고 보면 돼. 여기 위에 탁 올라앉아 있어. 자, 두꺼비, 탐관오리가 백성을 착취하고 수탈하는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고, 중장에 가면 건너산을 바라보니 누가 있어?
백송골. 백은 하얗다. 송골은 우리 송골매라고 하죠. 그 매야 매. 독수리 같은 거. 자, 백송골이 떠있거늘. 자, 백송골은 두꺼비를 잡아먹을 수 있는 존재. 자, 두꺼비보다 훨씬 더 센 존재를 뜻해요. 그러니까 강자를 보고는 굉장히 겁에 질립니다. 자, 백송골은 중앙의 고위 관리 혹은 이런 탐관오리를 혼내줄 수 있는 뭐 암행어사일 수도 있고 어, 외부의 강한 세력일 수도 있어. 자, 이렇게 센 애를 보니까 어때? 가슴이 섬뜩해. 너무 무서워서 풀떡 뛰어 내닫다가 두어 말에 자빠져 버리는 거야. 자, 그러면 풀떡 뛰어 내닫다가 두어 말에 자빠지는 모습 어때? 우스꽝스럽죠? 바로 이런 부분이 희화화되어 있는 부분. 우리 이렇게 우스꽝스럽게 표현해서 뭐 한다고 그랬니? 풍자한다고 그랬죠? 풍자. 자, 그럼 우리 여기까지는 두꺼비와 같은 탐관오리가 어떤 존재? 약자에게는 세고 강자에게는 꼼짝 못하는 이런 이중적인 모습을 비판, 풍자하고 있는 요런 모습이라는 거. 약자에게는 착취하고 강자에게는 꼼짝 못하는 모습을 풍자했고, 종장으로 가면 뭐라 그래? 못하라. 아우, 날랜 나일망정. 여기서 나는 누구게? 두꺼비야. 여기서 날랜 나일망정. 자, 이제 두꺼비가 얘기합니다. 내가 날랬으니까 망정이지. 어혈질 뻔하여라. 피멍들 뻔했네. 자, 큰 소리를 치고 있어. 아, 내가 날랬으니까 망정이지. 이 정도지. 아, 나 안 날랬으면 큰일 날 뻔했어. 자, 지금 어떤 모습? 바로 이 부분에서 나타나는 풍자는 허풍을 떠는 거. 자, 지금 뭐 있지도 않으면서 허세를 부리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어요. 우리 여기서 나오는 한자성어 두 개가 나올 수 있어. 내가 날랬으니까 이 정도야. 자화자찬이죠. 자기 스스로 자기를 칭찬합니다. 자화자찬. 자, 하나 더. 자, 뭐 있지도 않으면서 되게 허풍을 떤단 말이야. 우리 이렇게 허풍 떠는 걸 뭐라고 해요? 허장성세라고 합니다. 허장성세. 그래서 한자성어 두 가지를 볼 수 있고요. 자, 바로 두꺼비가 여기서 풍자의 대상이다. 약육 강식의 세태를 비판 풍자한다. 약한 애한테는 쥐어짜고 강한 애한테는 꼼짝 못하는 약육 강식의 세태, 그리고 백성을 착취하는 탐관오리의 모습, 이런 것들을 풍자하고 허세를 부리는 모습. 자, 그래서 우리 위로 가시면 정리가 되어 있죠. 자, 갈래는 사설시조고요. 성격은 풍자적. 자, 부정적인 대상을 우스꽝스럽게 표현하면서 비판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우의적이라는 게 뭐냐면 직접 말한 게 아니라 인간의 이야기를 동물에다가 빗대서 돌려서 말하는 거거든. 이렇게 직접 말 안 하고 동물에 빗대어서, 우의적이라는 말은 동물에 빗대어서 돌려 말했다. 이게 우의적이란 말이야. 자, 그리고 해학적, 웃기죠. 자, 그래서 비판하려는 대상을 우스꽝스럽게 표현해서 비판한다. 풍자죠. 자, 동물에 빗대서 돌려 말했다. 우의적. 그러면서도 웃기다. 해학적. 자, 주제는 뭐예요? 탐관오리 이중성. 약자에게는 강하고 강자에게는 꼼짝 못하면서 허풍이나 떠는 이런 우스꽝스러운 존재로 그려서 탐관오리를 풍자하는 사설시조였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아래로 내려가 볼까? 자, 백송골 나타나기 전엔 어땠어? 파리를 물고 두어미에 앉아있어. 자, 바로 어, 힘없는 애들을 쥐어짜면서 부정한 방법으로 재물을 쌓아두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나타나고 나서는 어때요? 깜짝 놀라서 도망치다가 넘어지게 되죠. 이런 모습들이 우스꽝스럽게 그려지고 있고, 자, 오른쪽 가시면, 자, 이 사설시조가 창작된 시대적 배경을 참고해서 각 동물이 무엇을 상징하는지 써보자 라고 했어. 자, 조선 후기에 부정부패가 극심해지면서 백성들의 삶은 힘들어질 수밖에 없었다. 자, 그러니까 어떤 모습? 자, 탐관오리가 부정부패하는 모습이에요. 탐관오리들은, 자, 우리 앞에서 탐관오리, 자, 누구예요? 두꺼비였죠? 백성에게, 자, 백성은 파리였어요. 억지로 곡식을 빌려주고 거기에 높은 이자를 매기거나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땅에 세금을 매기는 등의 방법으로 부당한 이익을 취했어. 그게 썩은 거름더미 두엄으로 나타나고 있죠. 자, 이를 중앙의 고위 관료. 자, 이 사람이 누구야? 백송골로 나타났지? 자, 뇌물을 바치기도 했다. 이처럼 지방의 탐관오리들은 자신의 승진과 안위를 위해 힘없는 백성들을 괴롭혔던 것이다. 자, 그럼 우리 아래로 정리해보면, 자, 지방의 탐관오리는 두꺼비, 자, 힘없는 백성은 파리. 자, 그리고 중앙의 고위 관료는 백송골로 나타나고 있고요. 자, 이 사설시조에서 풍자하는 내용은 뭐다? 자기보다 더 큰 권력을 가진 중앙의 고위 관료에게는 굽실굽실 하면서 자기보다 힘이 없는 백성은 수탈하고 괴롭히는 누구? 탐관오리의 부조리한 면을 풍자하는 사설시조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 말고도 또 풍자가 나타나 있는 것들이 있는지 찾아보라는 건데요. 얘는 만평입니다. 자, 꽃놀이가 한창인데 미세먼지 때문에 방독면을 쓰고 있죠. 바로 이런 모습들, 미세먼지가 극심한 사회현상을 비판, 풍자하는 만평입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교재 문제 먼저 풀 건데요. 교재 소단원 문제 백사 쪽까지 풀어주시면 돼요.